101편 내가 인자와 공의를 찬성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죽게 찬양하리이다. 내가 완전한 길에 주의하오리니 주께서 언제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나는 비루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도자들의 행위를 미워하니 이것이 내게 붙잡지 아니하리이다. 사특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그 이웃을 그겨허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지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거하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수정하리로다. 거짓 행하는 자가 내 집안에 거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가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죄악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102편 여호와 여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게상달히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대전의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냉거리같이 탔나이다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풀같이 쇠전하여 싸우며 나의 탄식소리를 인하여 나의 살이 뼈에 붙어 나이다. 나는 광해에 당하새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 같이 되어 싸우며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회방하며 나를 대하여 미칠 듯이 날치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나는 쟤를 양식같이 먹으며 나의 마심에는 눈물을 섞어 싸우니 이는 주의 분과 눈을 인함이라 주께서 나를 드셨다가 던지셨나이다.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가 풀의 쇠전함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의 기념 명칭은 대대이르리이다. 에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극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를 극휼히 여기실 때라 정한 기한이 오미니이다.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티끌도 연유리 여기나이다. 이에 열방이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세계 여랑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대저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 영광 중에 나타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빈궁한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저희 기도를 멸시치 아니하셨도다 이 일이 장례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와를 찬송하리로다 여와께서 호그 높은 성수에서 하감하시며 하늘에서 땅을 감찰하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여와의 호 이름을 시온해서 그 영위를 예루살렘에서 선포케하려 하심이라 때에 민족들과 나라들이 모여 여와를 호 섬기리로다. 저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해 하시며 내 나를 단촉해 하셨도다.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 없어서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하니이다. 주께서 옛적에 땅에 기초를 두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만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옷같이날 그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주는 여상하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주의 종들의 자손이 항상 있고 그후손이 주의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103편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그 성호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라 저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케 하사 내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여호와께서 의로운 일을 행하시며 압박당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판단하시는도다 그 행위를 모세에게 그 행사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리셨도다 여와는 호 자비로우시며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심이 풍부하시도다. 항상 경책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처치하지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갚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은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 인자심이 크시미로다. 동이 서에서 먼것 같이 우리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여와께서 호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시나니 이는 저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진토임을 기억하시미로다. 인생은 그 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것은 바람이 지나면 없어지나니 그곳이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여와의 호 인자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인은자손의자손에게 미치리니 곧그 언약을 지키고 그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여호와께서 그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 정권으로 만유를 통치하시도다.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이루며그 말씀의 소리를 듣는 너희 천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봉사하여 그 뜻을 행하는 너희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104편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는 힘이 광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를 입으셨나이다 주께서 옷을 입음 같이 빛을 입으시며 하늘을 휘장같이 치시며 물에 자기 누각이들뽀를 얹으시며 구름으로 자기 수레를 삼으시고 바람 날개로 다니시며 바람으로 자기 사자를 삼으시며 화염으로 자기 사역자를 삼으시며 땅에 기초를 두사 영원히 요동치 않게 하셨나이다 옷으로 덮음같이 땅을 바다로 덮으심에 물이 산들 위에 섰더니 주의 견책을 인하여 도망하며 주의 우레 소리를 인하여 빨리 가서 주의 정하신 처수에 이르렀고 산은 오르고 골짜기는 내려간 나이다 주께서 물의 경계를 정하여 넘치지 못하게 하시며 다시 돌아와 땅을 덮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샘으로 골짜기에서 솟아하게 하시고 산 사이에 흐르게 하사 들의 각 짐승에게 마시우시니 들나귀들도 해가라며 공중의 새들이 그 가에서 깃들이며 나뭇가지 사이에서 소리를 발하는도다 저가 그 누각에서 산의 물을 주시니 주의 행사의 결과가 땅에 풍족하도다 저가 가축을 위한 불과 사람의 소용을 위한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 땅 에서 식물이 나게 하시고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택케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도다. 여호와의 나무가 우택에 흡족함이어 곧 그의 심으신 내만은 백향목이로다. 새들이 그 속에 깃을 들으며 학은 잔나무로 집을 삼는도다. 높은 산들은 사냥을 위함이어 바위는 너구리의 피난처로다. 여호와께서 달로 절기를 정하시며 해는 그 지는 것을 알도다. 주께서 흑암을 지어 밤이 되게 하시니 삼님의 모든 짐승이 기어 나오나이다. 젊은 사자가 그 잡은 것을 쫓아 부르짖으며 그 식물을 하나님께 구하다가 해가 도두면 물러가서 그 구렬에 눕고 사람은 나와서 노동하며 저녁까지 수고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저희를 다 지으셨으니 주의 부요가 땅에 가득하니이다. 저기 크고 넓은 바다가 있고 그 속에 동물곧 대소생물이 무수하니이다. 선척이 거기 다니며 주의 지으신 악어가 그 속에서 논하이다. 이것들이 다 주께서 때를 따라 식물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주께서 주신즉 저희가 취하며 주께서 손을 펴신즉 저희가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주께서 낯을 숨기신즉 저희가 떨고 주께서 저희 호흡을 취하신즉 저희가 죽어 본 흙으로 돌아가나이다. 주의 영을 보내어 저희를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여호와의 영광이 영원히 계속할지며 여호와는 자기 행사로 인하여 즐거워하실지로다. 저가 땅을 보신즉 땅이 진동하며 산들에 접촉하신즉 연기가 바라도다. 나의 평생의 여호 며 나의 생존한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나의 묵상을 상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하리로다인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을 다시 지 못하게 하실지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105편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 이름을 불러하리며그 행사를 만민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사를 말할지어다. 그 성호를 자랑하라. 무릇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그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의 행하신 기사와 그 이적과 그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판단이 온 땅에 있도다. 그는 그 언약고 천대의 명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며 이삭에게 하신 맹세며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령한 언약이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내게 주어 너희 기업의 지경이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때기에 저희 인수가 적어 매우 영성하며 그땅에 계기되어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유리하였도다. 사람이 그들을 해하기를 용납지 않냐시오. 그들의 연구로 열왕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만지지 말며 나의 손지자를 상하지 말라 하셨도다. 그가 또 기근을 불러 그 땅에 임하게 하여 그 의뢰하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 발이 착고에 상하며 그 몸이 쇠사슬에 매였으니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 말씀이 저를 단련하였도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저를 방석하며 열방의 통치자가 저로 자유케 하였도다. 저로 그 집의 주관자를 삼아 그 모든 소유를 관리케 하고 임의로 백관을 제어하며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였도다. 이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가며 야곱이 함땅의 객이 되었도다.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크게 번성케 하사 그들의 대족보다 강하게 하셨으며 또 저희 마음을 변하여 그 백성을 미워하게 하시며 그 종들에게 교활이 행하게 하셨도다. 또그종 모세와 그 택하신 아론을 보내시니 저희가 그 백성 중에 여호와의 표징을 보이고 함땅에서 기사를 행하였도다. 여호와께서 흑암을 보내서 어둡게 하시니 그 말씀을 어기지 아니하였도다. 저희 물을 변하여 피가 되게하사 저희 물고기를 죽이셨도다. 그 땅에 개구리가 번성하여 왕의 공실에도 있었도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즉 파리태가 오며 저희 사경에 이가 생 비 대신 우박을 내리시며 저희 땅에 화염을 내리셨도다. 저희 포도나무와 무화과 나무를 치시며 저희 사경의 나무를 찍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황충과 무수한 메뚜기가 이르러 저희 땅의 모든 채소를 먹으며 그 밭의 열매를 먹었도다. 여호와께서 또 저희 땅의 모든 장자를 치시니 곧 저희 모든 기력의 시작이로다. 그들을 인도하여 임금을 가지고 나오게 하시니 그 집파 중에 약한자가 하나도 없었도다. 그들의 떠날 때에 애굽이 기뻐하였으니 저희가 그들을 두려워함이로다. 여호와께서 구름을 펴사 덮개를 삼으시고 밤에 불로 밝히셨으며 그들이 구한 중매출하기로 오게 하시며 또 하늘 양식으로 그들을 만족케 하셨도다. 반석을 가르신즉 물이 흘러나서 마른 땅에 강 같이 흘렀으니 이는 그 거룩한 말씀과 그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음이로다. 그 백성으로 즐거이 나오게 하시며 그 택한 자로 노래하며 나오게 하시고 열방의 땅을 저희에게 주시면 민족들의 수구한 것을 소유로 취하게 하셨으니 이는 저희로 그 율례를 지키며 그 법을 좇게하리 하시며로다. 할렐루야. 백육 편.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뇌능이 여호와의 능하신 사적을 전파하며 그 영예를 다광포할고 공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권고하사. 나로 주의 택하신 자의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업으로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기업과 함께 자랑하게 하소서. 우리가 열주와 함께 범주하여 사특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우리 열주가이굽에서 주의 기사를 깨닫지 못하며 주의 많은 인자. 기억지 아니하고 바다 곧 홍이에서 거역하였나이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 저희를 구원하셨으니 그큰 권능을 알게 하리하시므로다. 이에 홍이를 꾸짖으시니 곧마름에 저희를 인도하여 바다 지나기를 광야를 지남 같게 하사 저희를 그 미워하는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며 그 원수의 손에서 구속하셨고 저희 대적은 물이 덮음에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도다. 이에 저희가 그 말씀을 믿고 그 찬송을 불렀도다. 저희가 미구에 그 행사를 잊어버리며 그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광야에서 욕심을 그 게 바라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저희에 요구한 것을 주셨을지라도 그 영혼을 파리하게 하셨도다. 저희가 진에서 모세와 여호와의 성도 아론을 질투함에 땅이 갈라져 다단을 삼키며 아비람의 당을 덮었으며 불이 그당 중에 붙으며 화염이 악인을 살랐도다. 저희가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부어 만든 우상을 숭배하여 자기 영광을 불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도다. 애굽에서큰 일을 행하신 그 구원자 하나님을 저희가 잊었나니 그는 함 땅에서 기사와 홍해에서 놀랄 일을 행하신 자로다. 그러므로 여호 와께서 죄를 멸하리라 하셨으나 그 택하신 모세가 그 결렬된 중에서 그 앞에 서서 그 노를 돌이키며 하시지 않게 하였도다 저희가 낙투를 멸시하며 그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저희 장막에서 원망하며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치 아니하였도다 이러므로 저가 명하시기를 저희로 광야에 엎드지게 하고 또그 후손을 열방 중에 엎드러뜨리며 각지에 흩어지게 하리라 하셨도다 저희가 또발볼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를 경노케 함을 일하여 재앙이 그 중에 유행하였도다 세계 비나스가 일어나 처벌하니 이의 재앙이 그쳤도다. 이를 저에게 의로 정하였으니 대대로 무궁하리로다. 저희가 또 무리 마물에서 여호와를 놓아시게 하였으므로 저희로 인하여 어린 모세에게 미쳤나니 이는 저희가 그심령을 거역함을 인하여 모세가 그 입술로 망령되이 말하였으므로다. 저희가 여호와의 명을 줬지 아니하여 이족들을 멸하지 아니하고 열방과 섞여서 그 행위를 배우며 그 우상들을 섬김으로 그것이 저희에게 올무가 되었도다. 저희가 그 자녀로 사신에게 제사하였도다. 무지한 피고 저희 자녀의 피를 흘려 가나한 우상에게 제사함으로 그 땅이 피에 더러웠도다. 저희는 그 행대로 더러워지며 그 행동이 음탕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맹렬히 노하시며 자기 기업을 미워하사 저희를 열방의 손에 붙이심에 저희를 미워하는 자들이 저희를 치리하였도다 저희가 원수들의 압박을 받고 그 수하에 복종케 되었도다. 여호와께서 여러 번 저희를 건지시나 저희가 꾀로 거역하며 자기 죄악으로 인하여 낮아짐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저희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에 그 고통을 권고하시며 저희를 위하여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많은 인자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저희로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극률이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열방 중에서 모으시고 우리로 주의 성호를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모든 백성들아 아멘할지어다. 할렐루야!